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. 배경은 너의 집 앞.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. 자작자작 조심스러운 대화. 그새 늦은 시간. 굿바이. 좋은 뜻일 뿐인 굿바이.
자, 지금 싱가포르에 왔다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와 있습니다. 되게 날씨가 재밌는 곳이네요. 자, 여기 가든스 바이 더 베이 다리 위로 올라갈 겁니다. 올라가서 촬영을 진행할 거고, 지금 또 멋진 작품을 위해서라면 화이팅!
그치? 서로만 있은 마음이
근데 진짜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서 엄청난 절경을 맛보신 후에 그때 딱 들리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이 폭포가 굉장히 마음을
만의 행복한 순간들은 말야 모른.